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못 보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에 담습니다. 오늘은 임인년하고 음력으로 시월 보름입니다. 자, 보름이면은 달이 아주 동그랗고 커다랗게 떠야 되는데 오늘은 개기월식이 있는 날입니다. 저도 지금 바깥에서 어, 달이 이상해가지고 인터넷을 방금 찾아보니까 천년에 한번 볼까 말까 하는 우주쇼래요. 예, 달이 천왕성을 가리는 거래요. 그래서 달이 점점 점점 없어지고 작아지면서 없어지는 거랍니다. 천년에 한 번 볼까 말까 하는 우주쇼. 여러분 근사하지 않습니까? 특히 또 달이 천왕성을 가린대요. 와, 정말 저도 여태까지 살았지만 처음 봅니다. 그래서 느낌이 아주 좋아가지고 제가 영상에 담는데 못 보신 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 임인년 잘 보내시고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마음으로 기도하세요. 새해 계묘년에 어려운 고비 잘 넘기고 이겨내실 겁니다. 좋은 일 많으실 겁니다. 저도 요즘에 조금 바쁘다 보니까 인터넷을 안 봤어요. 잘 모르고 살았는데 에휴, 진짜 신기하네. 근데 여러분 죄송한 거는 아, 이 핸드폰이다 보니까 저 귀한 것이 잘 안 잡혀요. 어떡해요. 여러분 꼭 보세요. 자꾸 줄어들고 있습니다. 보시고 다들 소원 이루세요. 근데 여러분 여기 기도터인데 아무도 모르고 있어요. 지금 저만 봤어요. 여러분들도 신껏 보시고 소원 이루세요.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천년에 한 번 볼까 말까 하는 우주쇼. 인터넷에 그렇게 떴어요, 여러분. 개기월식. 달이 천왕성을 가리는 날. 와, 제발 임인년 다들 잘 보내고 대한민국 좀 안정되고 물가도 안정되고 서민들 좀 편안하고 잘 살게 해주세요. 그리고 계묘년에는 좀 어렵기는 하겠지만 다들 잘 보내시게 도와주세요. 여러분 달이 없어져요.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다 찍을까요?
아, 이럴 때 카메라가 좋은 게 있었어야 되는데. 아예 트럭 아저씨 지나갔어요. 와, 핸드폰으로 찍다 보니 영상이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여러분 이게 어딥니까? 천년에 한 번 볼까 말까 하는 우주쇼라는데요. 여러분 시간이 걸려도 한번 기다려 봅시다. 아까보다 많이 작아졌어요. 자, 이 핸드폰 카메라에는 잘 잡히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어, 사라집니다. 사라집니다. 줌 해볼까요? 아, 줌하니까 더 안 보이는구나. 아니, 보이는 건가? 아, 잘 안 보이는구나. 자, 원위치 이렇게 할까? 아니, 더 안 되는구나. 원래 생태로 승용차 아저씨도 지나가고. 아, 없어집니다, 여러분. 없어집니다. 천년에 한 번 볼까 말까 하는 우주쇼래요, 개기월식. 천년에 한 번 볼까 말까 하는 우주쇼, 개기월식. 어, 어. 천왕, 지구가 천왕성을 가리는 거래요. 지금 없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어떡해, 없어진다. 팔 아파요, 여러분. 저 오 분 십이 초. 여러분 빨리빨리 소원 비세요. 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 붙들고 있느냐고 어깨 아프고 팔 아픕니다. 여러분 정말 잘 돼야 됩니다. 이거는 진심이에요. 없어집니다. 아, 카메라 좀 잘 잡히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 아깝다 진짜. 여러분한테 잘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카메라를 다룰 줄 몰라서요. 후레쉬 키면은 더 잘 보이나? 아니네. 예. 어, 어떻게 끄지? 어, 됐다. 없어집니다. 여러분, 없어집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저는 우주쇼를 봤습니다. 여러분도 꼭 보세요. 아, 왜 그리 다 떨어뜨리셔? <laughs> 아, 제발 대한민국 좀 좋은 일만 있게 해주세요. 차가 또 지나가서 좀 시끄럽습니다. 아, 다 가려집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어, 다 가려집니다. 자, 이제 거의 다 가려졌습니다.
근데 다 가려졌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소원 성취하세요.